자, 오늘은 전방십자인대 파열 중에서도 수술적인 얘기를 좀 해볼까 해요. 경, 경골이에요. 경골이면 경골이지 웬 또 경, 경골이죠? 라고 할 텐데 수술적인 방법이에요. 술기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조금씩 조금씩 알아볼게요. 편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편은요. 전방십자인대 수술을 하는 건요, 일단 재건술이 보편적으로 자리를 잡았거든요. 그런데 봉합술도 했습니다. 지금 하기도 하고요. 재건술이 일단 표준이죠. 그래서 재건술을 할 때는 자가건, 타가건 이렇게 나누어지죠. 어떤 게 좋으냐 라고 하는데 그건 아직 논란거리가 있어요. 그에 대해서는 시간이 될 때 한 번 더 자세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한번 제가 이야기를 했었죠. 궁금하신 분들은 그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가건은요, 본인 걸 떼는 거예요. 본인의 햄스트링을 떼는 거고, 타가건은 인공인대가 아닙니다. 타가건이라는 거는 동종 이식건이라고 그래요. 돼지, 소에 쓰는 인대가 아니라 사람의 인대를 갖다 쓰는 거예요. 동종 이식건이라고 하죠. 타가건입니다. 타가건. 옛날에는요, 그냥 인공인대를 쓰기도 했어요. 나일론, 신발끈 같은 거, 그런 걸 쓰기도 했는데 결국 그게 들어가서 사람 몸에 생착이 될 수가 없겠죠. 나일론끈이 들어가가지고요. 그래서 그건 안 쓰죠. 자가건, 타가건만 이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수술하는 방법이요. 재건술이 요즘에는 관절경적 수술이 보편화됐죠. 근데 하지만 삼십 년 전만 하더라도 다 째가지고 했어요. 무릎을 이렇게 쬐어요. 이렇게 무릎을 이만큼 째가지고 인공관절 하듯이 쭉 째가지고 수술을 하는 개방적 수술을 했었죠. 요즘에는 안 하죠. 봉합술에 대해서는 이야기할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재건술보다는 결과가 떨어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는 봉합술을 했다 하더라도 파열이 될 수 있는 확률이 좀 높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봉합술을 하는 경우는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전방십자인대 파열로 재건술을 하려고 수술 들어갔는데 아, 생각보다 좀 괜찮은 거예요. 생각보다 인대가 괜찮고 하면은 인대를 좀 살려봅시다 라고 해가지고 인대를 살려서 그대로 터널 입구로 올려서 인대를 올려요. 올려가지고 여기다가 재건술을 해주는 방법이거든요. 이렇게 꽤 있는 거죠. 맞죠? 그대로 살려가지고 위쪽으로 꿰매주는 거죠. 꿰매가지고 그대로 올리면은 무너지겠죠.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실 같은 거로 끌어가지고 이렇게 떼주는 거예요. 이렇게 빼주고 뭐 이렇게 여기다 걸어주기도 하고, 그래서 어쨌든 올려주는 거예요. 빨간 게 이렇게 쭈글쭈글 하잖아요. 하고 나면 바닥에 펴져요. 극단적으로 그린 거예요. 극단적으로. 그래서 이런 봉합술이다. 여기서 보면은 봉합술을 하게 되면은 옆에서 본 사진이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요거를 쭉 살려가지고 이렇게 좀 올려줘요. 그러면 이렇게 좀 펴지겠죠. 살려가지고 이렇게 실로 뜬 거죠. 떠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거를 쭉 이렇게 위로 빼내주는. 그래서 여기다 고정을 해주면 앞바닥에 펴주는 것이 봉합술이죠. 예전에 많이 했습니다. 자세히 보니까 처음하고 결과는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시간이 지나서 보니까 이게 힐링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좋아지는 사람 확 좋아져요. 재건술을 안 하고 좋아지니까 상당히 좋은데 이것이 문제가 생겨가지고 결국 다시 또 무너져 내립니다. 무너져 내려가지고 시간이 지나면서 관절염이 오는 경우가 있어요. 연골도 파열되고 관절염이 오거든요. 그렇게 되면 머리가 아프죠. 그러면서 환자분들이 아, 왜 봉합술을 해가지고 이렇게 힘들게 만들었을까요? 라고 질문을 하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최근에는 봉합술이 쓰이지 않는다. 재건술이 자리를 잡았다라고 보셔야 되겠죠. 자, 이제 그래서 이제 대퇴 터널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면 등척이라고 그러죠. 점이 움직이지 않아요. 그래서 자, 그래서 iso라는 게 이제 똑같다는 뜻이에요. 움직이지 않아. Iso. 다이소가 아닙니다. Iso. Isometric. Metric이라는 길이거든요. 이 길이가 변하지 않는 점이다. 이게 그래서 이제 무릎을 구부리고 폈을 때 우리가 재건술한 이식건의 길이 변화가 최소화되는 지점에 터널을 만든다 라고 이야기를 해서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현재도. 과거에는 뭐 이것이 정답이었어요. 무조건 등척점에 수술한 것이 교과서적으로 답이다 라고 이야기를 한 거거든요. 최근에도 많이 쓰이는데 문제점이 있습니다. 이식건이 재건술한 인대가 비해부학적 위치에 삽입되는 경우가 많고, 이렇게 되면은 회전 불안정성이 생긴다는 거죠. 대퇴 터널을 만들 때 이런 등척점보다는 해부학적 위치가 좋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건 여러 연구 결과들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요즘의 학계의 정설이죠. 해부학적 위치 터널을 만드는 것이 회전 불안정성을 줄일 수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해부학적 재건술을 하는 것이 최근의 추세라고 보셔야 됩니다. 등척점이 아니라 결국 답은 점이 답이다 라는 것이 뭐 정설입니다. 어, 그래서 대퇴 터널을 만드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어요. 나눠보면 경경골 술기. 경이라는 거는 뭘 통한다는 거죠. 경유해서 할 때 경 있죠. 그래서 transtibial이라고 해요. Transtibial technique. Tibial이라는 건 요거 경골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통한다. 요거를 통하는 거죠. 이렇게 하는 거죠. 맞죠? 이렇게 뚫어서 이렇게 올라가고 터널을 만들어주는 경경골인데요. 그래서 이게 사실은 경경골은 등척점을 만들기 위한 술식이었어요. 등척점을 만들기 위한 술식이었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이 또 그 전내측 삽입구 술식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뚫을 때 여기서 이렇게 뚫게 되면은 이게, 그래서 요 술식은 이렇게 이렇게 터널을 뚫게 되니까 이 그대로 올라가서 이렇게 가거든요. 이렇게 그대로 올라가는 이 방향대로 그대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대로 이 경, 경골 술기는 너무 위로 서 있는 단점이 있겠죠. 그래서 전내측 술기, 여기서 터널을 뚫어주는 거예요. 요, 여기서 한쪽에서 뚫어주게 되면은 터널이 이런 식으로 뚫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게 이제 경, 경골의 술기를 단점을 보완하는 전내측 삽입구 술식, 다른 말로는 경삽입구라고 그래요. 경삽입구. <laughs> 아, 말이 어려워요. 경삽입구는 또 뭔지. 그래서 transportal technique, 에이엠 portal technique, 뭐 영어로 이야기하는데요. 이게 좀 더 해부학적 위치에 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게 마치 좋아 보이지만 단점도 있어요.
단점은 다음 시간이고, 경삽입구 술기, 전내측 삽입구 술식은 다음 시간에 이야기할 거고, 어쨌든 오늘은 경경골이니까. 또 세 번째 방법이 outside in 술기가 있어요. 이렇게 뚫으니까 안 된다, 바깥에서 뚫자 라는 outside in 술기가 있고, 이것도 다음 시간에 더 이야기해 볼게요. 어쨌든 경골 술기, 이식건을 등척점에 위치하기 위한 방법인데요. 해부학적으로 부착부와 다른 위치에 하게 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전통적으로 널리 시행되어 왔습니다. 경골 터널을 통해서 경골 터널을 통해서 우리가 이렇게 대퇴 터널 가이드라는 게 있어요. 가이드라는 게 이렇게 있어가지고 여기를 가이드를 이렇게 걸어요. 딱 걸어가 이렇게 딱 이렇게 해주게 되면 터널을 빡 쏘면은 걸어주니까 안전하게 딱 포인트로 가는 거예요. offset이라는 그런 가이드가 있는데 대퇴골 등척점에 위치시키게 됩니다. 유도관을 먼저 쏘고 조그만 핀을 쏘고 그 다음에 큰 의미 육 밀리미터, 칠 밀리미터, 팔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까지의 터널 확공기를 통해서 만드는 거죠. 지금도 많이 쓰입니다. 최고의 방법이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경골 터널의 위치에 영향을 받아요. 경골 터널에 이게 문제 뚫리게 되면은 대퇴 터널은 무조건 이걸 따라가게 되는 단점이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등척점을 구현하는 데는 좋아요. 일단 가장 쉽고 안정성이 높죠. 현재 많이 쓰인다 하지만 하지만 가장 큰 단점이 맞죠. 이 터널의 위치가 문제라는 거죠. 이 터널의 위치가 이렇게 되면요, 그냥 끝나는 거예요. 이렇게 뚫리게 되면은 이렇게 뚫리게 되면 이렇게 가죠. 앞쪽에 터널이 뚫려요. 아이고야, 이렇게 되면 큰일 나겠죠. 너무 뒤로 가도 문제예요. 너무 뒤로 가도 문제고, 앞으로 가도 문제, 뒤로 가도 문제. 그냥 한번 뚫리게 되면 그냥 수정이 안 되는 그런 단점이 있죠. 어쨌든 간에 뭐 그래도 잘해야 되겠죠. 등척점에 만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경골 해부학적 부착부보다는 약간 뒤쪽에 갑니다. 여기보다는 뒤로. 그래야만이 여기 가이드가 딱 걸려요. 너무 뒤로 가면 안 돼요. 약간만 뒤로 가면 이 포인트, 이 선으로 가야 이거는 안 된다, 이것도 안 된다. 잘못 뚫어지게 되면은 아니면 수직으로 서버려요. 수직으로 쓰면 문제가 회전을 못 잡아줘요. 그렇겠죠? 이렇게 잡아주니까 이걸 좌우 흔들림을 못 잡아주는 단점이 있습니다. 비스듬하게 가야 전방도 잡고 회전도 잡아주는. 일단 답이에요. 무조건 무조건 수직은 안 좋다. 그냥 전방 십자인대 수직은 안 좋다. 아, 그리고 또 경골, 경경골 술기할 때 여기에 딱 이렇게 뒤에 걸어줘야 되는데, 이게 잘못하다 보면은 뒤에 잘 안 보여요. 잘 안 보여서 뭔가 앞에 더 있어요. 쭉 튀어나온 게 있거든요. 누가 보더라도 여기가 뒤거든요. 근데 가끔씩 보면 앞에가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도 있어요. 이렇게. 앞에서 보고 들어간단 말이에요. 쭉 튀어나와 있거든요. 아, 여기가 뒤구나 라고 생각합니다. 제일 뒤구나 라고 생각하고, 아이고야, 터널 그냥 여기다 뚫어요. 이런 식으로 뚫리겠죠. 문제가 생기죠. 앞쪽에 뚫리거든요. 아주. 하, 큰일 나죠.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후방 피질보다 전방에 걸리게 된다는 거죠. 이게 이렇게 딱 거는 기구가 있는데 여기 걸리는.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튀어나왔다 그래서 레지던트 ridge라 그래요. ridge라는 건 이게 딱 튀어나온 거예요. 융기 같은 거. 이게 하다 보면은 뒤가 잘 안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 경험이 없고 뭐 그렇다 그러면 이게 못 찾아요. 레지던트 요 융기가 세 개로 되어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뒤를 어떻게 찾아요? 한참을 찾고 요거 찾고 아 여기구나 생각, 여기다 하는 경우도 많아요. 경험이 많이 필요한 부분이 됩니다. 앞쪽으로 가면 안 돼요. 이게 경근, 경경골 술기는 이게 등척점에 간 게 장점이라고 그랬잖아요. 장점인데 이렇게 가가지고는 등척점도 안 되고 터널 앞에 뚫리면 등척점도 안 되고 서버리는 안 좋은 점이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경경골 술기 제가 뭐 이렇게 장점 별로 이야, 이야기 안 하고 단점만 막 이야기했죠. 근데 장점이 분명히 많아요. 장점은 일단 안전하게 할 수 있어요. 안전하게 뚫을 수 있고 너무 뭉퉁한데 안 뚫을 수 있어요. 적당하게만 하면. 지금도 최고로 많이 쓰이고 있어요. 이런 다른 방법에 비해 가지고는. 근데 지금은 변형을 많이 시켜요. 경경골 술기를 변형을 시켜서 수술하고 있거든요. 저도 이렇게 약간 변형해서 하고 있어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방법 이야기했죠. 경경골 있고 전내측 있고 outside in, 세 가지 방법을 다 쓰고 있어요. 경, 경골을 제일 많이 씁니다. 변형된 방법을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일 좋은 위치에 가기 위해서 이런 방법을 쓰고 있고, 오늘은 일단 하다 보니까 단점을 이야기 많이 한 것 같아요. 분명히 장점도 있거든요. 시간이 너무 지체됐어요. 그래서 장점은 다음에 다시 <laughs> 이야기하고, 영상이 있거든요. 영상 준비한까지 보셔야 되겠습니다. 어디 가지 말고 조금 더 보세요.
이상적인 대퇴 터널의 위치를 살펴보겠습니다. Ideal femoral tunnel인데요. 어, 이건 너무 꿈에 그리던 위치가 됩니다. 자, 위치가 해부학적 모양에 가까워야 되고요. 테크닉 쉽고 빠르고 안전해야 되고, 대퇴 터널의 길이도 삼십오 밀리미터 이상이면 되고요. 특히나 뒤쪽 월이 깨지면 안 돼요. 안전하게 돼야 되고, 속도가 너무 꺾여도 안 된다 그러죠. 너무 좋은데요. 자, 경경골 술기가 되는데요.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먼저 터널이 뚫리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이 터널에 따라서 대터널의 위치가 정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단점이 있죠. 그래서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들어갈 때는 이렇게 들어가지 말고 무릎을 구부리게 되면 이렇게 들어가게 되겠죠. 터널이 위치가 수직으로 서게 되면 이쪽으로 들어가고요. 너무 뒤쪽으로 하면 이렇게 가게 되겠죠. 터널의 위치가 중요합니다. 이 경경골 술기를 많이 쓰지만 이걸 싫어하는 교수님들이 많아요. 터널을 따라서 모든 것이 결정되기 때문에 안 좋다. 이제 이 방법은 쓰면 안 된다 라고 많은 교수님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경경골 술기 이런 게 약점이 되겠죠. 터널의 위치가 너무 위로 선다는 어, 그런 단점들이 있어요. 하지만 장점이 있죠. 장점도 길이도 충분하고 뒤쪽 벽이 안 깨지고 합병증이 작고 하는 그런 분명히 장점이 많은 수술이 경경골 술기가 됩니다. 등척점이죠. 등척점은 isometric point인데요. 보세요. 구부리면 이렇게, 펴면 이렇게 가게 되는데요. 이 위치가 자꾸 변해요. 제일 가까운 위치가 이 점이다 라고 이렇게 해서 isometric point를 이렇게 잡게 됩니다. 대퇴골이에요. 경골도 마찬가지죠. 경골도 이 터널의 위치를 잡게 되는데 이 점이 존재할까요? 과연 실제로 존재하는 점일까요? 그래서 isometric concept은 무릎을 움직였을 때 움직이지 않는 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근데 적어놨죠. But, 하지만 isometric 그런 점은, 등척점은 존재하지 않는다, 존재하지 않는다 라고 단정을 합니다. 알오엠, 무릎을 구부리고 펴고 하는 동안에 어떤 점도 이렇게 고정된 길이를 가지는 점은 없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등척점은 존재하지 않는다 라고 합니다. 그렇다 그러면 경, 경골 술기 있죠. 이렇게 열심히 해가지고 등척점에 들어가지도 못하는데 이 수술의 방법은 옳은 것일까요? 라는 그런 질문이 하게 됩니다. 그렇다 그러면 경경골 술기는 하면 안 된다는 그런 이야기가 되거든요. 자, 등척점인데요. 길이가 변하게 돼요. 십자인대가 무릎을 영 도로 하게 되면 이렇게 모양이 백십 도 이렇게, 백사십 도 하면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길이가 변해요. 전방 십자인대가. 전방 십자인대의 모양이 변하기 때문에 등척점은 없다라고 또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렇게 선을 긋게 됩니다. 요 선은요, lateral intercondylar ridge예요. 요 이렇게 이등분한 선이에요. 그리고 또 요거를 또 반으로 나누어요. 예, bifurcation ridge, 요걸 두 개로 나눕니다. 그래서 우리가 위치를 어디로 보느냐 할 때 이 점 있죠. 이 점이 등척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약간 이 선, 빨간색 선 두 개의 약간 뒤쪽에서 여기, 요거예요. 교차점보다는 약간 뒤쪽, 약간 위에 여기가 좋은 지점이다, isometric point다 라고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이게 과연 맞을까요? 그래서 등척점이 좋을까요? 해부학적 점이 좋을까요? 라고 의문을 가지게 됩니다. 아무래도 역시 답은 뭘까요? 해부학점. Femoral tunnel은 해부학적 포인트가 가장 좋더라라고 답변을 내렸습니다. Isometric 등척점은 좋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이미 합니다. 그래도 등척점에 대한 아쉬운 점은 있습니다. 경, 경골 테크닉, 그래서 티비알로 들어가서 보니까 아무래도 등척점에 가깝게 되는데, 하다 보면 이게 제일 top이죠. 제일 뒤쪽에 top인데 top에서 좀 앞으로 가게 됩니다. 육에서 팔 밀리미터 이 지점이 되는데요. 이 지점이 되는데요. 뒤에서 앞으로 가게 되는데, 그래서 이게 너무 제가 생각하기에는 등척점을 고집하다 보면은 결국은 안 좋아지게 돼요. 여기가 아니라 여기 갈 수도 있고 그 이쪽으로 가게 되거든요. 이렇게 잘 안 들어와요. 그러니까 문제다라는 거죠. 그렇다 그러면 경경골 술기로 여기 들어가면은 좋지 않겠는가? 이 지점에 들어가면, 그렇죠? 그럼 최고 좋은 방법이 되겠죠. 또 열 시, 열한 시 개념을 하게 되는데요. 열 시가 열한 시보다는 좋다라고 합니다. 음, 열한 시는 너무 수직으로 서 있기 때문에 결국은 instability, 회전 불안정성을 잡을 수 없더라. 근데요, 경경골로 들어가게 되면 열한 시로 가게 돼요. 좀 잘못하면 열두 시로 가게 되거든요. 그게 문제라는 거죠. 경경골로 들어가서 열 시로 들어가면 좋더라라고 하죠. 자, 아홉 시, 열 시, 열한 시, 열두 시예요. 그래서 경경골로 하면 이렇게 들어가게 돼요. 열한 시 또는 열한 시 반으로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럼 안 돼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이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경경골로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전내측 테크닉으로 여기서 뚫게 되고, 아니면 바깥쪽에서 이렇게 뚫게 되면은 열 시 지점으로 들어가게 되거든요. 어쨌든 이렇게 들어가야 안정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왜냐 그러면 이렇게 수직으로 서게 되면은 전후방 불안정성은 좋아요. 로테이션은, 회전 불안정성에는 취약하게 되는 거죠. 열한 시가 아니라 열 시 방향 좀 더 누워서 들어가게 되면은 전방 불안정성도 잡고 회전 불안정성도 잡더라라는 그런 개념이 되죠. 그래서 어쨌든 열 시, 열한 시 물어보면 열 시가 답이에요. 여러분, 올바른 대퇴터널의 위치는 어디일까요? 라고 물어보면 isometric보다는 더 뒤로 내려가서 이 지점이 좋겠다, 해부학 점이 좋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Ideal 지점이 까만색이 되고요. 이게 하늘색 약간 보이는 것이 이것이 isometric 지점이 됩니다. 해부학적 지점은 다 여기죠. 여기가 되거든요. 제일 좋더라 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이 모양이 자꾸 변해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의학기술이 발전하고 전방십자인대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하거든요. 그 이 지점이 좀 왔다 갔다 해요. 대체적으로는 너무 앞으로 가면 안 되고 너무 위로 올라가면 안 되고 적당하게 이 지점으로 잡으면 최고 좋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지점만 잘 잡고 수술을 하게 되면 어떤 방법을 쓰더라도 경경골로 하든지 전내측을 하든지 outside in 테크닉을 하든지 간에 이 지점만 잘 찾을 수 있다 그러면 최고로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고 나니까 이해 다 되셨습니까? 좀 쉬웠죠? 어려웠나요? 영상 마음에 드셨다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누르시고요. 다음 영상도 계속 기대해 주세요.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